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번 출자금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단 출자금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조금 말씀을 드리면 약간 주식과 유사한 성격을 가진다고 보시면 돼요. 주식의 특징을 좀 몇 가지 꼽아보면 첫 번째는 이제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점, 두 번째는 원금에 대해 보장해주는 게 전혀 없다는 점, 세 번째는 이제 주주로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는 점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출자금도 앞에서 말한 이제 주식과 굉장히 유사한 성격들이 많아요. 출자금 역시도 이제 주주로서, 그러니까 그 협동조합의 이제 주인으로서 이제 정기총회에서 이제 본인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의결권을 갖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과 같이 배당 수익을 받을 수 있는데, 배당 수익이 높으면 이제 이자 1년 뭐 정기 예금에 이제 거치해 두시는 그런 금액보다 훨씬 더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앞에서 다른 영상에서 제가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예금의 경우는 이제 5천만 원까지 이제 원리금 보장이 되는 반면 출자금은 단 1원도 원금에 대한 보장이 없습니다. 그럼 이런 출자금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다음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요즘 금리가 굉장히 낮으니까 나는 이제 금리보다 조금 더 높은 배당 수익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해당 이제 뭐 새마을금고라든지 신협, 농협 그 조합에서 어느 뭐 작년 그리고 재작년 이렇게 과거의 이제 자료들을 통해 어느 정도 배당을 지급했는지 과거 사례를 한번 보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배당 성향인데, 배당 성향은 기본적으로 재무 지표를 따라가게 돼 있어요. 따라서 이제 해당 조합이 뭐 이제 작년, 재작년에 어느 정도 이제 그런 분기 실적을 냈었는지, 영업이익이라든지 당기순이익을 어느 정도 냈었는지 그 과거 지표를 보시면서 아, 이게 좀 우량하기도 하면서 동시에 이제 이윤을 많이 내고 있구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따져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협동조합에서는 3천만 원까지 이제 일반 이제 조합원들 대상으로 비과세 혜택을 주고 있어요. 이런 비과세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앞에서 이야기한 출자금 통장을 개설해야 되고, 최소 출자 금액이라는 게 있는데 그 최소 출자 금액은 해당 이제 조합마다 정해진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안정적으로 만약에 이제 재테크를 해보고 싶다 하시면 최소 출자만 하신 다음에 나머지 3천만 원 금액에 대해서는 비과세 혜택을 받아보시는 그런 전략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수신 직원들의 이제 실적이기도 하기 때문에 무턱대고 이제 직원들이 잘 모르는 상태에서 출자금 가입을 유도하면서 작년이나 뭐 그 재작년에도 배당을 지급했었고 안정적이다. 그리고 그랬기 때문에 이제 예금보단 출자금에 돈을 많이 이제 넣는 거를 고객님들께 요구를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상품 특징에 대해서 좀 공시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미리 이러한 그런 출자금 통장에 대한 그런 지식을 가지시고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리스크를 잘 대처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